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작정하고 곧바로 기도하기를 시작하는 것 우리가 생각해 보았죠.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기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도 곧바로 그 기도에 대해 반응을 시작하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로 인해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게 되면 우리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게 되고 우리의 삶은 놀라운 변화를 시작하게 된다라고 역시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기를 시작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런 은혜, 이런 축복, 이런 응답을 받게 되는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했어요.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그 첫 번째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요. 언제 우리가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하나님의 반응을 얻을 수 없는가? 우리 마음속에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을 때, 우리가 회개하지 않은 죄를 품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으신다. 이사야 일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 일 장 십오 절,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면, 너희 안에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으면 너희가 기도해도 듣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구하는 것은 아무것도 심지 않고 무엇을 거두려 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이고 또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이. 우리 성경 구절 한 구절 더 읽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과 팔 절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죄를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하는 것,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이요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이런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줄 수 없다. 자, 그런데 이것 외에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수 없는 기도가 또 한 가지 있어요. 어떤 기도일까? 역시 성경 한번 같이 읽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기도가 있다. 어떤 기도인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기도. 쉽게 말해서 자기 욕심대로, 자기 욕심을 위해서 드리는 기도. 이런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 없다. 왜 하나님이 이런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가? 그런 기도를 드리는 우리가 괘씸해서가 아니라 그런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역시 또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결국 욕심의 결국은 뭐예요? 사망이. 그러므로 우리가 욕심을 위해 무엇을 구했는데 하나님이 그 욕심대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는 것은 나를 어디로? 사망으로 가게 하는 것과 같은 것이. 욕심의 끝이 사망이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준 예가 뭡니까? 아담과 하와죠. 아담과 하와는 자기 욕심을 이루려고 했어요. 그러다 결국은 어때요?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에덴 동산에서까지 쫓겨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욕으로 구하는 것들을 결코 응답해 주실 수 없는 것이. 혹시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위해서 오랫동안 계속해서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다라고 느낀다면 내가 드리는 기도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혹시 내 욕심대로 무엇을 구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내 정욕대로 무엇을 기도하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확인해 보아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드리는 기도가 정욕적인 기도인지 아닌지 구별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기도, 어떤 기도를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시는가 하는 그런 기도의 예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오 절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기도가 어떤 기도처럼 보입니까? 이 기도는 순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기뻐하시는 기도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기도예요. 이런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져요. 왜? 하나님이 이런 기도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영광을 받는 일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이요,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그러므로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되는 이런 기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 이런 기도는 반드시 들어주신다. 자, 역시 성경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같이 읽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내가 너희를 왜 만든 줄 아느냐? 내 영광을 위하여 만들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어요? 들어주시지 않겠어요? 반드시 들어주세요.
여러분, 구약성경 맨 마지막 책인 말라기서, 그리고 신약성경인 맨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 어떤 말씀이 나오는 줄 아세요? 우리 같이 읽으면서 확인하겠습니다. 말라기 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너희가 내 영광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면, 나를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리겠다. 이게 구약성경 마지막 책 말라기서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그 신약성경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십팔 장 칠 절은 뭐라고 말하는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아멘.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는지, 우리가 우리만의 영광을 위해서, 내 욕심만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께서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처럼 구약 성경 마지막 책에 있는 말라기서에 있는 말씀, 신약 성경 마지막 책에 있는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도, 그리고 신구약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도 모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기 위한 것인 것을 분명히 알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아니하고 내 욕심을 위해 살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지 아니하고 내 욕심을 위하여 구하면 하나님이 결코 그 기도를 들어주실 수 없다. 아까 요한계시록에 재밌는 표현이 나오죠. 우리가 우리의 영광을 구하며 사는 것, 우리가 우리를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사는 것은 사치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주셨어요. 마치 아담과 하와에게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기들이 갖지 아니한 것을 갖기 위해서 욕심을 부리는 것, 그것이야말로 사치죠. 그래서 성경이 그런 사치를 부리려고 하는 자들에게는 고통으로 갚아주겠다라고 무섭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어제 아침에 하나님께서 죄를 품은 기도는 듣지 아니하신다라고 말하면서 누구의 기도를 생각해 보았습니까? 다니엘의 기도를 생각해 보았죠. 하나님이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다윗이 기도하, 기도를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자기의 죄와 자기 백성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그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 그런데 역시 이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또 한 가지를 배우게 돼요. 다니엘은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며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자기를 위하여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기도했어요.
자, 우리 성경 다시 읽으면서 한번 확인합니다. 다니엘서 구 장 십칠 절 말씀. 시작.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지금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한 구절 더 읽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십구 절. 시작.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여기서 뭐라고 기도해요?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어요. 다니엘이 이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던 것이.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기도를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나 자신의 정욕을 위해서, 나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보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하든지 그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하나님께서 반응하시고 역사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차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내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아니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환경이 바뀌어지고 변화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체험하게 하신다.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어요. 혹시라도 우리가 우리의 정욕만을 위해서, 우리의 욕심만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오늘 다윗이 드렸던 기도뿐만 아니라 다니엘이 드렸던 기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그의 이름을 구하여 위하여 구함으로 말미암아 즉각적으로 하나님이 반응해 주시고 들어주시는, 내 마음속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하는 그런 응답의 체험, 응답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